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Jesus answered, I am the way, I am the truth, I am the life. No one comes to the Father except through me. John fourteen six. Amen. 어, 내 마음의 문 열는 예수님이 있어요. 케이씨큐 never stop.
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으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시대 내가 귀요 귀요 않고는 어 내가 어린이야. 응
요한복음
조금
십사 장 육 절 말씀.
말씀 육절 말씀.
아멘.
아멘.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음,
남지 않고는 올 자가
올 자가 없느니라. 어, <laughs> 어,
요한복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laughs> 얻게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기, 기, 게, 진지, 자녀, 자, 자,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그, 지, 꼬, 꾸, 꾸, 자, 자, 거, 거, 게, 어, 아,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단나,
어, 삼 장
단다,
십육
단, 데, 네,
절 말씀. 어, 아멘.
네,
주여, 주여 하고 손 들고 만세하고 만세.
야, 야,
주여.
Jesus answered, 다시. Jesus answered, I am the way and the truth and the life. No one comes to the Father except through me. John, John four, John fourteen, six. 아멘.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진리요 생명이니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이거 뭐가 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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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짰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아멘.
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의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뭐가 좋아? 뭐야, 이거 들어봐. 만들었어? 우와, 사과는? 아, 뜨거워. 아, 잘한다. 어떻게 하라고요? 여기에다가 계란 하나씩 잡아봐. 사과도 이거 해봐. 이거 거기 속에다가 계란을 쏙 집어넣어. 사과 봐봐. 그리고 자, 하나, 살살 이렇게 하나, 둘, 셋. 와, 잘 나왔네. 안 튀어지고. 또 살짝 돌려주세요. 살짝 돌려주세요. 그렇지, 됐어요. 또 돌려주시. 이제 어떻게 돼? 봐봐. 따란. 어떻게 돼? 자. 오. 좋아요? 더?
뜨거워서 기다려야 돼. 또 하나 해볼까?
네.
하나 더? 오케이. 다 이거 하나 잡고 끼워보세요.
이거요. 이거요. 우리 나, 나가서 해서 넣으세요.
오, 잘한다. 수저에다 놓고
네.
수저에 놓고. 어휴, 저거 잘하네. 수저로 비벼주세요. 이렇게 빙글빙글. 살살살살. 아, 뜨거워, 뜨거워. 살살 살살살살. 살살. 아, 뜨거워, 뜨거워. 계속 들어요. 됐어요. 주아야, 사과는 보여줘도 됐어요? 오, 다 됐네. 그럼 이걸 담아서 어디다 놓을까요?
뭐요?
따란! 예쁜 가방에다가 넣어주세요. 우와, 좋겠다. 두 개. 우와. 와, 잘 만들었다. 하나는 해주세요. 아, 어디 넣었어요, 그 속에? 먹을 거야, 사과? 안 먹어? 네? 예뻐? 안 먹을 거예요? 이거 엄마 찍는다. 오, 와, 잘 만들었다. 사과는?